2026 월드컵 예선 전 경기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울산 문수축구 경기장에서 전해드립니다. 하나은행 K리그1 2024 16라운드 경기 A매치 주간을 앞둔 현대가 더비 울산과 전북의 맞대결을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고 유상철 감독의 3주기 추모가 되겠습니다.
예.
네.
자, 오늘은 명단에서 제외되어 있습니다만, 자, 울산에서 계속해서 출전 경기 숫자를 쌓아가고 있는 김민혁 선수 200경기에 대한 축하가 있었습니다. 자, 울산의 선발 라인업입니다. 4-3-3 포메이션입니다. 조현우 골키퍼, 그리고 이명재, 김영권, 김기희, 윤일록 선수고요. 미드필더 보야니치, 강윤구, 고승범, 그리고 쓰리톱은 김민우, 주민규, 엄원상 선수입니다.
네, 오늘도 변칙적인 3백을 활용한 후방 빌드업이 나올지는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전북현대 원정팀의 라인업입니다. 정민기 골키퍼, 포백은 김진수, 이재익, 박진섭, 구자룡. 자, 수비형 미드필더 보아텡, 그리고 이선은 전병관, 이수빈, 이영재, 한교원, 그리고 최전방은 티아고 선수가 선발 출전합니다.
이명재 선수와 김진수 선수가 3백의 센터백 역할을 할 수가 있거든요.
예.
그런데 두 팀 모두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두 팀 모두 변칙적인 3백도 가능하지만 그냥 4백을 가지고도 충분히 기본 포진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김영권 로빙 패스로 길게. 자, 그대로 슛!
오, 와!
정민기 막아냅니다.
와, 요즘에 좋은 폼을 증명이라도 하듯이 엄원상.
발리 슈팅.
쉽지 않은 장면을 슈팅으로 연결시켰는데 이 정민기 선수의 방어력이 요즘 또 물이 올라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좋은 패스가 들어왔고 엄원상도 빠르게 마무리를 했거든요.
네, 이거는 물론 이제 골이 되었더라면 옵사이드 여부는 뭐 VAR이 따져봐야 되겠습니다만 세컨 볼을 주의할 필요가 있을 거예요.
이명재가 넘겼습니다. 이명재 그리고 가운데로!
오, 네. 자, 여기서 오, 다시 한번.
오! 자, 김영권 다시 한번 헤딩. 자, 보아텡.
자, 이거 열리나요?
자, 잡아내고 하지만 옵사이드가 선언됩니다.
열리나요? 아, 그 전에 옵사이드. 네. 굉장히 좁은 지역이었는데
예. 볼까요? 여기서 네.
그리고 이 장면을 본 거죠. 네. 여기서 플레이를 했다는 얘기입니다.
오, 여기서
네, 지금 이게 이제 울산 입장에서는 아쉬운 장면이고,
앞에 전병관 입구에 김진수가 가운데로 들어오면서 넘겼습니다.
저 이거 괜찮아요.
헤딩! 아, 티아고 제대로 내리꽂지 못했습니다.
와, 제대로 못 맞췄어요 지금.
아, 지금 이게 헤딩이 제대로 안 되고 약간 몸쪽에 맞고 말았습니다.
네.
아, 4명까지 가담했습니다.
자, 여기서는 중앙으로 줘야죠.
4대4가 될 수 있어요. 빼주고 이영재가 티아고에게, 티아고.
자, 티아고.
자, 이영재 왼발 슛! 아, 네.
네.
제대로 맞지 않고 그 슛!
오.
전병관.
자, 지금 제대로 맞지 않은 게 오히려 전병관 선수 쪽으로 날아갔어요.
네.
자, 하지만 전북 이번 상황도 전북 입장에서는 조금 아쉽죠.
자, 문선민 선수는 자, 오늘은 벤치에서 출발합니다.
네, 네.
정유미 씨는 지금 관중석에서 혼자 지금 직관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정유미 씨가 아까 대본에도 전혀 없는 빌드업이라는 용어가 막 나왔거든요.
예,
네, 확실히 축구 매니아가 맞습니다.
맞습니다. 자, 뒤로 흘렸고요. 하지만 보아텡 걷어냅니다.
오, 자, 이거 걸렸어요!
잡았어요. 윤일록! 아!
아!
하프 스페이스에서 윤일록이 때려봤습니다만 빗나갑니다.
아, 아깝습니다. 네. 아, 네, 정유미 선수라고 할 뻔했습니다.
아,
네.
예,
요즘 핸드볼의 룰은 의도성 핸드볼과 의도와 관계없는 핸드볼 반칙이 또 있습니다.
예.
네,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
자, 스피드스타 엄원상이 이걸 살려냈습니다. 그리고 윤일록과 스쳐 지나갑니다. 윤일록 뚫었습니다.
저 이거 제대로 들어갔어요.
윤일록 크로스 기회 넘겼어요.
자, 있어요, 있어요.
자, 오! 그리고 김민우,
이명재 올라가죠.
이명재 걷어냅니다.
네. 자, 보야니치.
그리고 보야니치, 고승범!
자, 고승범. 아, 정민기.
오! 정민기의 선방입니다.
와, 지금은 울산의 일련의 공격도 상당히 멋들어졌었고 마지막이 정민기 선수, 네, 수호신입니다.
아, 대단합니다. 멋진 선방 보여줬고요.
네.
자, 전북의 스로인 한교원 던지고 티아고. 자, 길게 이수빈이 갈랐습니다.
저 잘 봤어요.
전병관 쪽. 전병관. 자, 윤일록이 앞을 가로막습니다. 전병관 움직입니다.
저 들어와요, 들어와요, 들어와요.
전병관!
아, 네.
오! 벗어납니다. 자, 김두현 감독 오늘 5백을 들고 나와서 울산을 상대하고 있습니다. 자, 김영권이 이명재에게 뿌렸습니다. 이명재 뒷공간으로 넘겨줍니다. 하지만 한교원이 빠르게. 자, 코너킥입니다.
네, 지금 이제 전북 선수들은 아쉬워하고 있는데요.
아, 골킥으로 좀 바뀐 것 같은데요.
네, 지금 바뀌었어요.
예, 윙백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는 한교원.
네.
여기서 등진 상태에서 자,
네, 지금 김민우 선수의 왼발 쪽이 마지막에 맞았다라고 한교원 선수가 <laughs> 네.
네.
아, 액션맨 한교원.
자, 이명재 터치라인 플레이.
네. 자, 네.
네, 구자룡 맞고 굴절됩니다. 고승범. 자, 공중전. 일단은 괜찮다는 신호는 들어온 걸로 보이고요.
여기서 네. 지금 고승범 선수의 오른 팔꿈치 쪽이 좀 닿았거든요.
예.
네, 지금 이제 김진수 선수를 비롯한 전북 벤치에서는 저 팔꿈치 아니냐, 네, 그런 얘기로 보이죠. 지금 네. 두 팀 경기의 어떤 점유율은 울산 쪽이 그래도 앞설 겁니다.
네.
네, 전체적으로 지금도 약간 그렇게 나타나고 있고요.
저 엄원상이 측면을 열었습니다. 크로스!
저 있어요!
주민규!
아, 네.
아! 구자룡이 수비합니다.
자, 지금은 공격 측의 크로스도 좋기는 했었는데 구자룡 선수가 끈질기게 지금 네, 침투 방향을 잘 읽고 들어갔어요.
네. 옐로 카드가 나오는데요.
네. 지금도 이제 유망한 역습 저지라고 본 것 같죠.
전병관 쪽으로 갔습니다. 자, 위험지역으로 넘어온 전북 가운데 크로스 헤딩!
오, 와, 이게, 아, 네.
오! 자, 이게 통과되는군요. 자, 그리고 지금 상황은 자, 잡아당겼다는 상황.
네.
반칙입니다. 이재익. 자, 엄원상에게 맞고 잡혔습니다.
자, 지금은 하프 스페이스.
엄원상 꺾어주고 강윤구, 오!
자, 여기서. 자, 아!
박진선 맞고 나가면서 울산의 코너킥.
네.
강윤구의 슈팅이 커트됩니다. 자, 코너킥 처리했습니다. 그리고 이명재 벗어납니다.
자, 갑니다. 아! 지금은 타점이 조금 높았죠.
네, 전반전도 이제 시간이 거의 다 흘러갔습니다. 전반전이 이렇게 종료됐습니다. 자, 이번 시즌 두 번째 현대가 더비.
두 팀이 승부 거는 거죠.
예.
네, 송민규, 안현범 그리고 루빅손. 볼을 받아서 전진하는 게 조금 더 좋았어요. 오, 이거 왔어요.
뺏겼어요. 주민규.
자, 주민규 롱 샷. 아!
자, 로빙샷을 한번 때려봤던 주민규입니다. 전병관이 내려옵니다. 한 번에 길게 이수빈이 갈라줍니다.
자, 김진수, 조현우.
김진수. 아!
네.
자, 윤일록과 김진수의 접촉은 있었습니다만 반칙은 선언되지 않습니다. 뭔가 이야기를 하면서 투입 타이밍을 좀 보고 있는데요.
네.
자, 전병관이 흘려주고 김진수 얼리 크로스!
자, 이거 있어요.
송민규!
송민규.
그대로 빼주고 슛!
와!
아!
아!
이영재 슈팅이 벗어납니다. 이영재 오른발에 걸렸는데 이게 제대로 맞지 않았습니다.
네, 지금 뒤쪽에서 약간 밀지 않았느냐, 가격을 하지 않았느냐라는 얘기 같아요.
예.
자, 끊었어요.
아, 윤일록 보아텡. 자, 고승범,
오! 자, 왼발! 아, 네.
네, 벗어납니다.
아우, 네. 이럴 때, 아, 그렇죠. 리액션이 나오게 돼 있죠.
김진수 전병관에게 공간 패스 넘겨줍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중앙이 중요하죠.
전병관 빠릅니다. 전병관 접근하면서 가운데 슛!
이영재 들어가요, 이영재!
네, 걷어납니다.
아, 네.
코너킥. 루빅손 전진 태클.
자, 루빅손.
이겨내고 나갑니다.
자, 번개 같은 스피드.
이겨냅니다. 루빅손 내주고 주민규.
자, 루빅손. 야! 뭐, 이거 어떻게 돼요? 이거 어떻게 돼요? 자, 아무것도 아니라는 고영진 주심. 네.
이재익의 멋진 태클.
네, 뒤쪽에 울산 서포터들은 난리 났고요.
울산의 두 번째 교체 카드는 에사카 아타루 선수입니다.
주변 동료들을 잘 활용하는 스타일이죠.
그렇죠. 자, 루빅손에게 루빅손!
오, 자, 루빅손. 자, 오, 아.
네, 반칙 아닙니다.
오, 아직 있어요.
자, 아타루 루빅손 내주고 아타루!
아직 있어요. 루빅손 왔어요. 아, 바로, 아, 네.
벗어납니다.
네. 저 김영권.
자, 김영권 수비벽 걸렸습니다.
네.
그리고 오!
오, 이거 들어가요.
자, 깃발이 올라갔어요.
네.
깃발이 올라갔어요.
여기서
여기서
아, 이거는 네, 그러나 네, 느낌이 맞는 것 같네요.
아타루 맞고 옵사이드가 최종적으로 인정됐습니다. 옵사이드 선언이 되면서 0대0 스코어는 이어집니다. 보야니치 보아텡 태클!
울산이 어쨌든 우와, 네, 보아텡, 오.
보아텡의 멋진 태클입니다. 자, 김진수가 전병관에게, 전병관, 자, 세 명의 공격, 전병관!
자, 그러면 자, 송민규 있어요. 아, 네.
아, 안 감겼습니다.
네. 네, 지금은 보아텡 선수의 파울로 볼 수는 없습니다. 자, 이거 빠져나옵니다.
자, 아타루예요. 아타루! 네, 하지만 보아텡이 또 한번 태클로 내보냅니다.
네.
자, 전북은 전병관을 빼고 문선민을 투입합니다.
네.
아, 오늘 29,000명.
아, 3만 약간 안 되네요.
자, 송민규!
바깥발로도 때리고, 오!
오, 굴절됩니다.
자, 문선민!
문선민 따라갑니다. 문선민. 자, 가운데로 선수들이 모여들고 있습니다. 문선민, 김진수, 송민규, 송민규 빼주고 안현범.
자, 여기서 왔어요. 자, 그리고
자, 그리고 이영재!
왼발! 아, 네.
아! 김진수 문선민을 봅니다. 문선민 넘깁니다.
자, 여기서 크로스 나갑니다.
조현우 펀치.
아, 조현우 이걸 건드렸어요.
네, 아주 적극적인 크로스 수비를 해낸 조현우.
네. 그렇습니다.
전북이 90분 이후에 리그에서 가장 많은 6골을 내주고 있는데 과연 오늘은 이대로 시간이 흘러갈지. 자, 이규성의 패스인데요. 굴절됩니다. 자, 다리 사이로 빼냈습니다. 하지만 가로채고 올라오는 윤일록입니다.
저 지금 윤일록 나가요. 지금 다리 사이로 뺐어요.
윤일록, 아타루, 엄원상
자, 엄원상!
꺾었어요.
있어요, 있어요.
슛! 골!
와!
아타루!
아타루!
강원전에 이어서 오늘 울산에게도 지금 끌려가는 상황이 됐습니다.
네, 여기서 그렇죠.
엄원상이 여기서 날카로운 크로스를 넘겼는데 아타루의 왼발에 제대로 걸렸습니다.
아타루 선수, 아타루 선수 오른발 왼발 뭐 필요할 때마다 잘 쓰는 선수고요.
엄원상은 이번 시즌 자신의 첫 어시스트를 기록합니다.
네.
오늘도 전북에게 엄원상 선수가 비수를 걷고 홍명보 감독, 자, 월드컵 4강 미소를 또 한 번 보여줍니다.
아, 이거는 아, 이런 해맑은 표정이. 네.
어떤 선택을 할지.
자, 보아텡!
보아텡!
아, 오, 지금 이야, 몸을 아끼지 않는.
오! 6탄 방어. 아, 이명재 대단합니다. 자, 길게 넘어옵니다.
자, 지금 뛰었어요, 박재영.
박재용!
자, 뛰었어요, 뛰었어.
그리고 안현범!
와, 안현범.
아!
와, 박재용 카드가 지금 제대로 살았던 장면인데요.
코너킥.
저 제공권 싸움이 꽤 괜찮을 가능성이 있거든요.
예, 다시 한번 문선민 넘겼습니다.
자, 다시 한번 문선민 띄우죠.
그리고 헤딩!
자, 여기서 자, 보아텡!
자, 보아텡!
아!
굴절됩니다. 자, 송민규 빼주고 보아텡, 송민규!
아!
아, 결정적 수비.
아, 이 마지막 결투!
그리고 오, 엄원상
아, 이거 어떻게 됩니까? 어떻게 됩니까? 엄원상! 엄원상!
슛!
바로 차요! 엄원상!
빗나갑니다.
엄폐컴 찬스 놓쳤네요. 그렇죠.
네, 경기 끝납니다. 경기 끝납니다. 현대가 더비 울산이 승리를 거둡니다.
네, 이것은 울산 팬들에게는 정말 아주 기쁜 일이죠. 네, 전북이 아무리 지금 순위가 좀 떨어져 있다 하더라도 현대가 더비에서의 승리는 그 이상의 값어치가 있습니다.